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T교도입니다. 오늘은 테니스의 신 카카오 플레이 게임을 해볼게요. 네. 튜토리얼은 중간쯤 맞고요. 네. 이거 한 번 더 찍는 거예요. 한 번은 망해가지고. 강화 합성 탭으로 가보죠. 강화 합성 클릭해보고요. 우루사 신발을 야구장 가봤는데 강화를 시키는 거예요. 강화 성공. 그냥 엄마. 코스튬 다시 갑시다. 채용에 누르면 이 신발이 생기는. 근데 잘 안 보이실 겁니다. 네, 네, 네. 나오나 보죠. 상점 이용해 본 적이 있죠? 네. 뽑기 건사용. 좋은 건들 많이 뽑길 바란대요. 네. 보상. 아주 좋아요. 설정도 있고요. 상점에 들어가 봅시다. 진필의 프리. 뭐죠 이건? 패션 뽑아본. 응? 뭐지? 노래가 되게 흥겨워요. 장착 완료. 챔피언. 안돼. 안돼. 시작하면은 내가 달릴 게 뻔하잖아. 에?
서비스.
안녕하세요. 유명한 무슨 맥스다. 따수가 퍼펙트. 이 따수가 퍼펙트. 잠깐만! 잘못 썼어요. 아, 잘못 눌렀어. 서비스. 아, 이 따속, 요 퍼펙트. 스파이크! 스파이크! 아, 완벽합니다. 동물의 캐리.
퍼스트 서비스.
퍼스트 서. 아, 배드. 안 쳐주네요. 한번 쳐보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아, 진짜! 집니다. 퍼펙트. 잠깐만. 그걸 왜 쳤니? 난 이것도 쳤습니다, 안에. 깡.
매치 포인트. 서비스.
아, 서비. 백. 따수가. 스파이크다, 이 따수가. 완벽한 스파이크. 위너! 제가 이겼습니다. 와!
됐네요. 순간 와이파이 끊긴 줄 알았어요. 테니스는 선택이 아니야. 운명이지. 리오! 나갑시다. 멀티플레이는 설마 랜덤은 안 하겠죠? 나갑시다. 와, 끝났습니다. 네, 튜토리얼 이렇게 마쳤네요. 코인 3000개. 또 뭐. 골드바 한 개. 아니, 이 뽀로로는 뭐지? 페페도? 안 있어요. 월드 투어? 비정과제 보상 받기 500개. 이거 언제 다, 이거밖에 안 돼. 에? 보상이 왜 없어 보이지? 아니, 이럴 거면 튜토리얼 왜 했습니까? 이거 이제 클릭해야 돼. 프리미엄. 죄송합니다, 광고. 이 게임도 광고가 뜨네요. 코스튬 유명해. 뽑읍시다! 프리미엄 카드팩. 응? 아, 필요 없어요. 컴퓨터 관리 가서 이거 옷 착용해줍시다. 옷 착용해줍시다. 오, 산타가 떴어요. 산타. 그럼 한 번 더 해볼까? 이건가? 이건가? 뭐야? 이건가? 아, 이거겠네. 1-3. 봐봐요. 분명히 이 캐릭터예요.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이 캐릭터예요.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계속 바뀌죠? 저랑 비슷한 캐릭터도 옷만 비슷하지만. 해봅시다. 아람지 뭐.
First 서비스.
얘가 왜 있지 옆에? 이건 뭐지? 랜덤 배틀인가요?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줘 이거? 팀 다 되겠네. 저내 팀, 아 이거 그냥 고양이 따라다니기만 하는 거구나. 제가 득점입니다. 제가 득점입니다. 제가 득점입니다. 이거. 내가 득점입니다. 이거. 이거 잠깐만.
안 돼. 매치 포인트.
응?
서비스.
잠깐만.
시속 끌어준다!
안 돼.
안 돼.
매치 포인트. 서비스.
돼. 안 되는 무슨.
폴트.
풀!
세컨 서비스.
진짜 살살 친다. 이런 젠장을! 그럼 나도! 퍼펙트. すごい. 응?
Win.
저희 두더지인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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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good이고요. 안 돼요. 네? 무슨. 마. 뭐지 이게? 아. 대회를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속 하자고 하면은 계속 할 거고요. 아무 말이 없으면은 그냥 할 겁니다. 이게 5개. 아, 또 이거. 아, 짠. 응, 알았습니다. 아이, 누가 못하냐. 이번엔 패스인데. 저도 저거 테니스 저거 바꾸고 싶어요. 지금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오네요.
서비스.
오늘 날짜가. 반대 클릭했다. 또 그전 클릭했다. 야, 잘가. 바로 뛰어야지. 왜 이렇게 느리니?
15 love. First service.
한 번 더 백. 퍼펙트. 뒷사람 지금 훈련 받죠? 아!
30 love. 서비스.
와, 소름. 치아! 무슨 공룡이 퍼펙트를 칩니까? 아이, 코끼리가. 저 캐릭터는 바뀌는 건가요? 뭐죠? 생존기도 올려야 되는데 지금 생존기가 뭐야,
<laughs> 아까워. 30 15.
뭐죠? 어떻게 줘요, 저거?
서비스.
뭐지? 뭐야, 저게?
매치 포인트.
<clears throat>
서비스.
아, 복수다, 이놈아! 난 이제 저걸 밟게.
안 돼.
안 돼!
매치 포인트. First service.
나이스, 두더지.
움직여봐. 좀만 더 뒤.
안 돼.
아, 왜 안 치고 있어?
듀스. 서비스.
듀스? 갑시다. 파워.
어드밴티지. 퍼스트 서비스.
과연! 스파이크! 스파이크! 와!
Win.
위너! 와우. 재밌네요. 아, 이거 돈 너무 많이 돼. 아! 결승 진출 바로 도전하기. 바로 도전하기 있었나요? 제가 할 때도? 아, 광고 그만 나오면 좋겠네요. 광고가 계속 나오니까 힘드네요. 으아! 됐어요. 요요요.
서비스.
뭐지? 이게 결승이야? 어이구, 잘생기셨네. 고양이 가지고 계시네요. 아, 카카오 게임이 아니죠. 구글 게임입니다. 카카오 게임이 아니고. 어, 뭐죠 방금?
좋아. 15 love. 서비스.
카카오 게임이 아니고 구글 계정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네. 그렇죠!
30 love.
나이스 코끼리.
First 서비스.
저는 소리가 클지 안 클지는 모르겠네요. 쳐 좀! 왜 하나도 안 치죠, 쟤? 좀 치라고, 코끼리야. 하간 잘 치더만. 끝났죠?
매치 포인트.
Hit point.
서비스.
에이! 뭔 기술이고. 나도 쓸 건데. 두더지 파워! 두더지 움직임을 봐라. 으아! 움직여 빨리! <laughs> 아, 두더지 10 캐리! 보셨나요?
Win.
두더지 10 캐리. 와, 두더지 캐리죠, 이건 솔직히. 와, 동배 18 또 걸리면은 나는 진짜 운이 없는. 나이스. 대회 우승. 어? 어? <clears throat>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죠. 네. 구글 플레이 평가. 그리고 여기 한번 들어가고 나가면은 여기 뭐 안 해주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뵙시다. 뿅!